안녕하세요. 지환지환쌤이에요. 오늘은 십사 강, 세계사 십사 강 오스만 제국과 근대 서아시아사까지 한 번에 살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댓글, 알람, 구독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거까지만 하면 서아시아는 끝이에요. 전근대 서아시아는 끝이고, 근대 파트도 나오는 부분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것만 살짝 보면 큰 무리는 없을 겁니다. 혹시 뭐 공부하다가 어려운 점 있으면, 세계사, 동아시아사 모두 공부하다가 어려운 부분 있으면 한국사 통합사에도 돼요. 제가 한국사 통합사는 지금 강의를 못 찍고 있는데 이거 끝나면 진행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뭐 그 전에 언제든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 댓글이나 카톡으로 질문해 주셔도 됩니다. 밥 잘 챙겨 먹고요. 건강이 제일 우선입니다. 자, 그러면 오스만 제국부터 시작할게요. 오스만 제국은 뭘 중심으로 공부해야 되냐? 이 세 인물을 중심으로 구별, 구, 공부를 하면 됩니다. 이 세 인물 중심. 그 다음이 대외관계예요. 여기는 없지만 그 다양한 유럽 국가들과의 대외관계, 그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기 때문에 요 세 인물 먼저 구별해서 학습해 주시고, 주변 유럽 국가나 뭐 서아시아 국가와의 대외관계까지 신경 써서 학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스만 제국의 건국부터 살펴볼게요. 자, 당연히 그 오스만족이 건국을 합니다. 그래서 오스만 제국이에요. 제국이라는 이름도 우리가 붙인 거고, 실제 국명은 오스만 튀르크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튀르크 계통의 민족이에요. 오스만족의 그 여러 부족 중에 한 민족이 소아시아, 음, 지금 튀르키예 지역이죠. 거기서 건국을 합니다. 음. 종교는 수니파 이슬람이에요. 이것도 살짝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자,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출발했지만 어떻게 해서 이 큰 영토를 확장해 나가는지 살펴볼게요. 먼저 비잔틴 제국으로부터 결국 이제 아나톨리아 소아시아 반도 전체를 되찾고요. 그 다음에 헝가리 크리스트교도 연합, 그러니까 헝가리 크리스트교 연합군도 격파하고, 세르비아 동맹국도 격파하고, 불가리아도 점령해요. 그럼 얘네가 다 어디에 있는 국가야? 여기에 있는 국가예요. 여기가 그래서 발칸반도 대부분을 지배합니다. 여기가 사실 발칸반도인데 그 위쪽까지, 헝가리 쪽 지역까지 차지를 한 거예요. 오케이? 헝가리 격파했죠. 발칸반도 대부분을 지배했다. 요것도 선지로 나오니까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후 술탄, 이제 셀주크도 멸망했으니까 본인들이 술탄의 칭호를 사용합니다. 이게 십사 세기 말쯤에 오스만 제국이 천이백구십구 년에 건국을 됐는데 한 백 년 정도 있다가 십사 세기 말 정도의 영토 확장을 본격적으로 하거든요. 그때 살짝의 위기가 있어. 아까 배웠던 앙카라 전투, 누가 티무르 왕조와 앙카라 전투에서 패배한 것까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는 우리 새 인물, 최전성기 때의 새 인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메흐메트 이 세는 비잔티움 제국을 정복해요. 그래서 비잔티움 제국의 수도인 콘스탄티노폴리스를 점령하죠. 그래서 콘스탄, 콘스탄티폴리, 콘스탄티노폴리스를 오스만 제국 수도로 삼습니다. 얘를 이름을 바꿔요. 바꾼 이름이 뭐냐면 이스탄불이야. 그래서 이스탄불은 지금도 이름이 이스탄불이죠. 지금 터, 튀르키예 가면 있고요. 근데 지금 튀르키예 수도는 앙카라야. 어, 헷갈리면 안 돼요. 지금 이스탄불은 지금 튀르키예 수도는 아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도 정비. 그래서 도시 복원도 하고 조세 제도도 정비하고 법령을 제정했다. 요거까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셀림 일 세, 그러니까 왜 이럴까요? <laughs> 셀림 일 세도 살펴볼게요. 자, 셀림 일 세의 첫 번째 정복은 사파비 왕조를 침략한 겁니다. 어머, 사파비. 그래서 메, 메소포타미아 지방을 획득해요. 그러니까 여기 두고 아까 싸웠다 했잖아. 음. 그래서 이 지역을 사파비 왕조와 두고 오스만 제국이 메소포타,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되찾습니다. 근데 이 지역에 있는 바그다드를 훗날 아바스, 어, 사파비 왕조의 아바스 일 세가 되찾는 거예요. 오케이? 어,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북아프리카에 맘루크 왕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왕, 맘루크 왕조를 정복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메카와 메디나. 요 메카와 메디나의 보호권을 차지해요. 그러니까 북아프리카까지 차지하고 아라비아 반도의 메카와 메디나까지 차지한 거야. 여기가 성지죠? 이슬람교의 성지. 어쨌든 여기까지 차지함으로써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요 세 제, 세 대륙에 걸친 제국을 건설했어요. 음. 대단하죠? 그 다음에 메카와 메디나를 차지하면서 칼리프의 칭호까지 획득을 한 거야. 이제 이슬람 세계의 진정한 짱이 된 거죠. 오케이? 기존의 술탄의 칭호까지 획득했잖아. 그래서 칼리프 칭호까지 덧붙여가지고 술탄 칼리프제를 확립합니다. 그래서 수니파 이슬람계의 세계 최고 지배자로 군림하게 됩니다. 오케이? 음. 셀림 일 세 때 이런 사건이 있었다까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술레이만 일 세. 술레이만 일 세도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오죠. 그 중에, 그러니까 이 셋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건 술레이만 일 세가 가장 많이 나와요. 오케이? 그래서 그, 그치만 나머지 둘도 중요하다. 자, 일단은 우선 헝가리를 정복합니다. 그리고 빈을 공격하는데, 빈이 지금의 오스트리아 수도 비엔나라고 하죠. 어, 빈이라고도 하고 비엔나라고도 하는데 교과서는 빈이니까 여기가 신성 로마 제국의 수도야. 그래서 여기를 공격을 해요. 근데 이거는 정복에 실패해. 여러 번 공격했다. 이렇게만, 아우 죄송해요, 알면 되고, 중요한 건 프레베자 해전에서 유럽연합 함대를 무찌릅니다. 그래서 동지중해 해상권을 장악해요. 동지중해가 어디냐면 여기죠, 여기. 이쪽 지중해를 장악합니다, 오스만이. 홍해! 홍해와 아라비아해 연안도 차지해요. 뭐 여기는 이미 진작에 여기까지 영토로 했기 때문에 차지했겠죠. 지중해 교역 이익을, 이익을 독점합니다. 이렇게 해서 지중해까지 가는 교역을 오스만이들 다 차지하는 거예요. 오케이? 돈 많이 벌었겠죠? <laughs> 그리고 법전도 편찬하고 정부 조직이나 행정제도도 정비하고 예술 분야도 지원했다. 이런 것도 사료에 추가 힌트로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알아둡시다. 오케이? 근데 쇠퇴. 레판토 해전에서 패배하죠. 누구한테? 에스파냐 펠리페 이 세한테. 오케이? 우리 이거 절대왕정 때 배웠던 거 기억나죠? 그리고 어, 이제 술레이만 일 세 때 정복하지 못했던 빈을 또 공격을 하는데 실패해요. 그래서 헝가리도 내주고 그 뒤로 점차 쇠퇴하게 됩니다. 그리고 쇠퇴 이후에 근대 십팔 세기 넘어서의 오스만 제국은 이따 근대 서아시아사 파트에서 살펴볼게요. 다음 오스만 제국의 사회 문화를 살펴볼게요. 이 사회 제도가 선지로 그렇게 많이 나와. 그러니까 알아둡시다. 첫 번째가 티마르 제도예요. 어. 총독이나 그쪽 그 정복지 지배자한테 그쪽 지역의 통치를 위임해. 어. 그리고 그 지방의 통치자에게, 그 지방 어떤 특정 지방을 관리하는 통치 지배자에게 징세권을 부여해요. 그래서 음, 너가 거기서 세금 알아서 걷어라. 약간 봉건제 느낌이죠. 음, 그래서 땅을 일부 떼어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다음 예니체리입니다. 술탄의 친위부대예요. 어. 왕의 친위부대인데 뭐 경호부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지금의 경호부대. 그래서 얘들 어떻게 뽑냐면 주로 대부시름의 제도를 통해 징집한 소년들을 많이 뽑아요. 아니면 티마르를 받은 군인, 토지의 징세권을 받은 군인들이 많이 참여합니다. 그러면 대부시름의 제도가 뭐냐?
정복지에 크리스트교, 그러니까 다른 종교죠. 크리스트교 애들이 많아. 크리스트교 애들이 징집한 다음에 이슬람교로 개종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 술탄의 예니체리, 위에 봤듯이 예니체리나 아니면 그 오스만 제국의 비서, 행정관료로 등용을 하는데 예니체리가 주로 많아요. 그러니까 이슬람, 아, 크리스트교 애들을 이슬람교로 개종한 다음에 관료로 등용하는 제도가 데브시르메 제도다. 그 데브시르메 제도를 통해서 예니체리, 예니체리를 많이 구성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밀레트 제도. 어, 종교 공동체예요. 어, 오스만 내, 예, 이제 다른 종교를 인정해, 오스만 제국도. 그래서 그 같은 종교 구성원들끼리 이루어진 공동체야. 그래서 그 안에서 자치도 허용해. 음. 그래서 이 밀레트는 지지야, 인두세, 종교세죠. 이 세금만 내면 종교 공동체로 인정받을 수 있어요. 음. 자, 그래서 이 네 개는 여러분 그 어, 어느 정도 세계사를 한 번이라도 공부했으면 선지로 엄청 많이 나온다는 걸 알 거야. 뭐 티마르 제도를 시행했다. 무조건 오스만이거든요. 근데 얘네가 아직까지 이 제도의 의미를 물어보진 않았는데 최근 수능은 이 제도의 의미를 물어보는 걸 굉장히 중요시해요. 그래서 비잔티움 제국도 군관구제를, 군관구제 의미만 출제한 적이 있었거든요. 군관군이라는 단어는 없이. 그러니까 얘네도 언젠가는 이 제도의 뜻, 의미까지, 상세한 의미까지 물어볼 수가 있어. 그래서 단어만 기억하지 말고 제도의 의미까지도 알아두자. 얘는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언제든 제도의 의미까지도 물어볼 수 있어요. 오케이? 동서유역, 동서무역 발달, 이스탄불이 어, 보통 수도가 동서무역 중심지로 많이 번성합니다. 서아시아는. 문화, 문화는 살, 간단히 살짝 살펴볼게요. 이슬람 문화를 바탕으로 뭐 비잔티움, 페르시아, 튀르크 문화도 융합했다. 자기들이 정복한 지역, 그리고 본인들은 튀르크 민족이기 때문에 여러 문화가 융합했고요. 대표적인 건축물 술탄 아흐메드 사원, 블루 모스크입니다. 가봤어요. 근데 너무 어렸을 때 가서 기억이 잘 안 나. <laughs> 술탄 아흐메드 사원, 블루 모스크라고 되게 이뻐요. 거기도 갔었고, 성소피아 성당, 아, 지금 아야소피아 박물관으로 바뀌었죠. 거기도 가봤는데 거기는 얼, 얼핏 어렴풋이 기억이 나. 근데 사람도 많고, 근데 되게 천장은 높았고요. 어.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어렸을 때 해외여행 가도 이게 크, 이제 나이 먹으면 기억이 안 나니까 그렇게 좋은 건지 모르겠어. 물론 이제 어렸을 때 추억이 되겠지만. 그래서 대학 가고 튀르키예는 한번 가보면 좋아요. 튀르키예는 근데 볼 게 진짜 많아.
어쨌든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문화, 어, 페르시아 문화를 계승한 궁정 문학도 발달했고요. 뭐 아라베스크나 서예나 세밀화 이런 게 발달했다. 그리고 천문학, 지리학, 수학도 많이 발달했다. 이렇게만 알아두면 됩니다. 요 위에 제도가 중요하니까 꼭 의미까지 살펴볼게요. 그 다음 오스만 제국의 근대화 운동입니다. 살펴볼게요. 여러분, 그 역사를 배우다 보면 어떤 나라든 영원하진 않다는 걸 알게 돼요. 어느 나라도 천년이 가도 결국 천년이 흐른 뒤에 멸망하게 돼 있어. 로마도 그렇고 신라도 그렇고 결국 어떤 나라든 다 멸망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지금의 현대사회에는 핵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지만 결국 어떤 나라들도 한 번쯤은 멸망할 거예요. 그리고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나는. 대한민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요. 그래서 결국 이 얘기하는 이유는 오스만 제국도 위기가 찾아왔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랬어. 아무리 잘 나가는 오스만 제국도 결국 위기가 찾아옵니다. 십구 세기에 찾아와요. 그리스가 독립을 해. 그리고 세르비아나 이집트의 자치권도 인정을 해요. 영국, 러시아가 계속 시비 걸어. 응? 그래서 이 위기를 극복하고자 추진한 게 탄지마트야. 탄지마트. 탄지마트는 시험이 잘 나와. 아니 뭐 여기 청년 튀르크당도 시험 잘 나와. 오케이? 이 두 개가 중요합니다. 목적은 십구 세기 오스만 제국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탄지마트, 탄지마트가 무슨 뜻이냐면 은혜로운 개혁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탄지마트 자체가 개혁이라는 의미를 포함했고 근대적 개혁을 실시합니다. 그래서 중앙집권적 행정제도 마련하고 전국적인 도로망 철도 문화 건설하고 신식교육, 서구식 교육, 세금 제도도 운영하고 신식 군대도 창설하고 징병제도 실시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헌법을 지정해요. 그게 오스만 제국 헌법이야. 주도한 인물이 미드하트 파샤라는 인물이 이 헌법 제정을 주도해요. 오케이? 내용은 의회를 설립하고 입헌 군주제를 실시하는 겁니다. 입헌 군주제는 왕의 힘이 헌법에 밀려. 그러니까 왕은 형식상 존재하는 거야. 지금의 영국이나 일본이 그렇죠. 왕은 있지만 정치하지 않잖아. 어, 이걸 입헌 군주제라 그래. 헌법을, 헌법에 기반해서 통치하는 제도거든요. 그러면 누가 싫어할까? 왕이 싫어요. 그래서 술탄 아음, 술탄 압둘 하마드 이 세가 보수 세력과 손잡고 탄지마트 헌법 제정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중지돼요. 그리고 러시아가 내정 간섭까지 해서 실패해. 음. 그리고 술탄의 전제 정치가 더 강화돼. 어.
그 배경은 이제 러시아가 튀르크 전쟁, 러시아랑 오스만 튀르크가 전쟁을 해. 그게 오스만 튀르, 아, 러시아 튀르크 전쟁인데 거기서 져요. 그리고 유럽 영토 대부분도 뜯겨. 그리고 서양 열강에게 국가 재정을 통제받아. 내정 간섭이죠. 근데 이 와중에 압둘 하마, 하미드 이 세 이 양반이 전지정치를 강화해. 그래서 헌법도 마저 폐지하고, 음, 여기서 반발한 다음에 완벽하게 폐지하고 의회도 해산하고 이슬람주의를 강화한 다음에 자유주의를 탄압해요. 그냥 거꾸로 돌아가는 거지. 보수 세력을 강화, 보수주의를 강화하는, 거꾸로 가는 정치를 강화합니다. 이러다 보니 오스만 제국의 탄지마트도 실패해. 술탄은 전지정치를 강화해. 이러다 보니 못 참는 사람이 또 생겨요. 걔네들이 청년 튀르크당입니다. 젊은 장교, 관료, 지식인들이, 학생들이 모여서 결성한 정당이에요. 조직이지. 얘네가 무장봉기를 일으켜서 권력을 장악해. 장악해. 그리고 오스만 제국 헌법. 아까 이 정지된 오스만 제국 헌법 있잖아요. 다시 요걸 부활시켜. 응, 오케이? 그리고 여러 청년 튀르크당 이 주도하에 여러 개혁을 실시해요. 근대 산업도 육성하고 언론 자유도 보장하고 외세도 배척하고 여성의 지위도 향상하고 교육 세금 제도도 개혁합니다. 오케이? 그렇지만 한계가 있어요. 극단적 튀르크 민족주의를 주장해. 그러니까 튀르크가 짱이다 라는 극단적인 사상을 주장하는 거지. 오케이? 그러다 보니 여러 다른 피지배 민족들 있잖아요. 어, 걔네들 탄압해. 걔네 독립을 탄압해요. 그러니까 그리스랑 그리스가 독립하고 세르비아와 이집트의 자치권을 인정한 상황에서 다른 민족들도 독립운동을 가, 가열차게 진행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제 극단적 튀르크 민족주의를 주장해서 이런 피지배 민족의 독립운동을 탄압해요. 음. 근데 탄압하면 오히려 더 거세져요. 그래서 피지배 민족의 독립운동이 더욱 확산되게 되었다. 오케이. 자, 발칸전쟁. 일 차 세계, 일 차 세계대전 이전이죠. 발칸전쟁. 이 오스만 제국과 발칸동맹 사이에 전쟁이에요. 얘네들이 독립하겠다고 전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오스만 제국이 패배하고 발칸반도 애들이 동, 발칸반도 애들이 독립해. 이 때문에 오스만 제국은 유럽 영토 대부분을 상실했다. 오케이? 이 발칸반도 이게 일 차 발칸전쟁이거든요. 사실 엄밀히 따지면. 그리고 이 독립한 애들끼리 서로 이제 자기 땅 가지고 싸우는 게 이 차 발칸전쟁이야. 그건 일 차 세계대전 배경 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멸망! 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합니다. 동맹국으로 참전해요. 이제 힘, 힘이 없는 와중에 참전을 한 거지. 그 다음에 그 뒤에 졌죠. 동맹국이 졌어. 연합국이 내정 간섭도 실시하고 얼마 남은 영토도 다 뺏겨. 이에 반발해 어, 무스타파 케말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어, 이 케, 케말이 오스만 제국을 멸망시키고 튀르키예 공화국을 수립해요. 그래서 케말은 지금 튀르키예 아버지라고 해서 가면 되게 인기 많아요. 어. 자, 무스, 어, 이 무스타파 케말이 튀르키예 공화국을 수립하고 여러 근대화 정책을 실시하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살펴볼게요. 정치는 정교 분리해. 그래서 튀르키예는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이 구십팔 퍼센트지만 이슬람 국가는 아니에요. 오케이? 정교 분리했고 술탄 제도도 폐지합니다. 그리고 뭐 여성 인권 향상하고 남녀 평등권 도입하고 여성 참정권 인정하고 일부 다처제를 폐지하는 등 여성 인권도 도입을 해요. 그리고 뭐 튀르키예 문자도 제정합니다. 근대 교육 제도도 실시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오스만 제국의 근대화 운동이에요. 그래서 튀르키예, 튀르키예가 튀르키예, 아, 튀르키예 공화국이 <laughs> 죄송해요, 더워가지고 튀르키예 공화국이 수립된 것까지가 근대화 운동이니까 그 과정까지를 쫙 살펴보면 됩니다. 그 중에 중요한 게 탄지마트와 청년 튀르크당이 시험에 좀 자주 등장하고요. 나머지도 중요한 부분은 꼭 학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근대 서아시아사. 어, 여기도 시험에 종종 나옵니다. 그래서 살펴볼게요. 이제 오스만 제국 이외의 근대 교과서에는 이란과 사우디아라비아가 등장하거든요. 이 둘의 근대화 운동을 살짝 살펴볼게요. 요 카자르 왕조의 민족운동이 시험에 자주 나와. 음, 그래서 살펴볼게요. 자, 아, 이란은 이때까지 십구 세기에 영국과 러시아의 지배를 받아. 아, 러시아. 그래서 이란에는 카자르 왕조가 있는 거야. 죄송합니다. <laughs> 이제 카자르 왕조가 영국과 러시아의 지배를 받-, 아니, 약간 내정 간섭, 그리고 이권 침탈 이런 걸 받고 있어요. 특히 영국이 카자르 왕조의 담배 제조 및 판매 독점권을 갖고 있어. 이거 엄청난 돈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카자르 왕조에서 민족운동이 전개돼요. 그래서 담배 불매운동이 일어나 이란에서. 그래서 이란 상인들이랑 이슬람 지도자들이 주도해서 담, 영국이 갖고 있는 담배 제조권을 없애기 위해서 담배를 우리가 사지 말자, 뭐 이런 운동을 한 거죠. 근데 그래서 이란 카자르 왕조가 영국으로부터 담배 이권을 회수하긴 해. 대신 배상금을 좀 많이 지불해야 돼요. 이것 때문에, 이 배상금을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영국한테 경제적으로 종속돼 빚을 지게 된 거죠. 오케이? 그 뒤에는 입헌혁명이라 해서 입헌군주제 헌법을 제정하고 의회를 개설한 다음 본격적으로 우리 독립국으로 일어서보자. 이렇게 된 게 입헌혁명이에요. 반영 세력이 또 주도하거든요. 영국에 반대하는 세력이. 그렇지만 다, 당연히 힘이 없기 때문에 영국과 러시아의 간섭, 간섭으로 혁명이 실패해요. 그리고 영국과 러시아가 이란을 분할 통치합니다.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튀르키예 공화국 출범에 자극받아서 팔레비 왕조를 수립해요. 그래서 이때부터 나라 이름이 이란이야. 오케이? 뭐 그래서 근대화 정책도 추, 추진합니다. 신식교육, 산업발전 등. 근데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영국과 소련이 다시 잠깐 이란을 점령한 때가 있었어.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미국이 이란에 내정 간섭을 하긴 하지만 지금은 독립국이 됐죠. 지금은 이스라엘이랑 싸우던데? 뭐 뉴스 봤어요? 아, 살벌하던데? 이제는 어떠, 어떡하려고 그럴까 싶어요. 그죠? 잘, 아, 잘 지내야 될 텐데, 그죠? <laughs> 어쨌든 여기까지가 이란입니다. 중요한 건 다시 카자르 왕조의 민주운동이 좀 중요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민주운동, 여기는 선지로 좀 등장했어요. 살펴볼게요. 오스만 제국이 서, 쇠퇴하니까 이 아라비아 반도도 오스만 제국이 일부 차지했었잖아요. 음. 이제 오스만 제국이 쇠퇴하니까 여기서 민족운동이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와하브 운동을 전개해요. 아라비아 반도에서 이, 이븐 압둘 와하브라는 인물이 주도해서 순수 이슬람을 되찾자. 그리고 쿠란으로 돌아가자. 이슬람 근본 원리를 충실하자. 이런 주된 내용을 갖고 와하브 운동을 전개합니다. 그래서 와하브 왕국을 수립을 했으나 이 와하브 운동에 입각해서 그러나 당연히 오스만 제국에게 멸망해요. 그래도 이 와하브 운동은 훗날 이 아라비아 반도를 통합하는 아랍 민족주의의 기반이 됩니다. 그래서 훗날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오스만 제국이 튀르크 공화국이 된 이후에 사우디아라비아 왕국이 수립되는데 영향을 줍니다. 이렇게 하면 사우디아라비아 민족운동까지 끝이에요. 자, 근대 서아시아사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어, 근대 서아시아의 중요 사건, 민주, 중요 뭐지? 카자르 왕조 민족운동과 사우디아라비아 민족운동, 그리고 오스만 제국 근대운동에서의 중요 사건, 그리고 오스만 제국의 사회제도, 오스만 제국의 발전, 특히 새 술탄의 업적까지 확실하게 정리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오스만 제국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엔 인도사에서 만나볼게요. 그럼 안녕!